안녕하세요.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 샵플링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샵플링 삼 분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에이피아이가 커머스 에이피아이로 변경이 됨에 따라 여러 기능이 추가 및 삭제되었습니다. 변경된 에이피아이에서는 해시태그 등록이 지원되어 에이 이십육 스마트 스토어 해시태그 메뉴가 삭제가 되었습니다. 에이 십오 쇼핑몰 기본 정보 메뉴에서는 태그 관리를 할 수 있는 여러 항목이 추가되었으며 채널 전용 상품명, 스마트원 에디터 사용 여부, 정보고시 유지 여부 등이 추가되었습니다. 상품 정보의 검색어 부분이 해시태그로 자동으로 등록이 됨에 따라 등록 불가한 단어가 있는 경우 실패 처리가 나는데요. 이 경우 에이 십오 쇼핑몰 기본 정보 메뉴에서 상품 검색어 등록 불가 시 실패 여부에서 불가한 검색어 삭제 후 전송을 선택하시면 해당 단어를 제외한 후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태그 정보 유지 여부, 태그 사전 사용 여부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기존에 직접 등록한 태그가 있다면 태그 정보 유지 여부에서 유지함을 선택하셔서 변경되지 않도록 사용하시면 됩니다. 태그 사전 사용 여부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제공하는 태그 사전에 있는 단어만 등록할 수 있는 기능으로 사용함 선택 시 태그 사전에 없는 단어는 삭제 후 검색되는 단어만 등록이 됩니다. 채널 전용 상품명의 경우 채널 전용 상품명 사용 안함을 선택하신 후 사용하시면 노출되는 상품명과 채널 전용 상품명을 동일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사용 안함 선택 시 샵플링 상품명으로 원상품명과 동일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채널 전용 상품명 체크는 해제됩니다. 스마트원 에디터, 정보고시 유지 여부 사용의 경우에는 쇼핑몰에서 직접 수정한 정보가 있다면 상품 정보 변경 시 해당 정보가 변경이 되지 않도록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샵플링 상품 정보를 수정 전송하면 해당 정보가 샵플링과 동일하게 수정이 되고 있었는데요. 에이 십오 쇼핑몰 기본 정보 메뉴에서 설정하시면 유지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옥션, 지마켓 상품을 등록하실 때 원산지 필수 카테고리입니다. 농수산물 구분 항목 확인 오류라는 실패 메시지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는 쇼핑몰에서 해당 상품의 정보가 필수지만 상품 정보에 해당 내용이 입력이 되지 않아 발생한 실패 메시지입니다. 에이 십오 쇼핑몰 기본 정보 메뉴에서 원산지 처리 부분의 체크박스를 체크하시면 상세 설명 참조로 설정되어 등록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주문 상품별 지급하는 사은품 설정 기능 중 랜덤 지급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사은품이 주문 상품과 동일해도 각각 설정해야 했으나 추가된 기능에는 사은품 상품을 주문 상품과 동일하게 선택하거나 다른 옵션을 선택할 경우 랜덤으로 설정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 다양하게 사은품을 설정하여 편리하게 상품 관리해보세요. 이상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샵플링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